안녕하세요. 아니, 여기는 짚신나물이 있습니다. 아, 짚신나물이 이 시기에 어, 짚신나물을 볼 수 있네요. 자, 짚신나물은 장미과죠. 이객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꽃이 폈다 친 요 흔적이 이렇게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고, 자, 짚신나물에 대해서는 어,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예, 대부분 아, 아시는 분들이 더 많죠. 선학초라고도 하고, 어, 여기에는 워낙 많은 그 활성물질들이 많아가지고 보통 짚신나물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면요, 뭐 카테킨하고 그 비타민 비 원인가요? 그 뭐 티아민이라 그러죠. 어, 그런 아주 강력한 항산화 그 물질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항산화, 항염 효과가 있고요. 그걸 그러니까 카테킨하고 어, 관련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게 폴리페놀의 일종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특히 이제 이 녹차에도 들어있는 그 성분하고 같은 걸로 알려져 있어요. 자, 자 이제 그 외에도 이제 짚신나물은 그 팔미트산, 규산, 우르솔산 등이 이 그 지방산을 굉장히 많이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질병을 예방하는데 아주 어, 굉장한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우리가 이제 선학초라고 하는데 또 선학초에 관련된 그 이야기도 있죠. 그 나무꾼이었던가요? 그 도끼질하다가 베었는데 그 신선이 내려와서 어, 그거를 찧어가지고 이렇게 붙여줬는데, 에, 자기가 이제 깨보니까 뭐 학이 있었고 그 밑에 짚신나물이 있었, 있어서 이제 그걸 선학초라겠다. 맞나요? 저도 오래돼서 잘, 이, 저 정확히 기억은 안 납니다만 그와 유사한 내용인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짚신나물 이제 우리가 어, 이거를 전부 다 쉽게 얘기하면은 그, 그 물질들은 제가 다 기억을 못 하고요. 그런데 이제 다양하게 활용을 했던 것은 제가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어, 지금 하늘에서 두루미 소리가 나요. 학하고는 좀 차이가 나는데, 아, 아마 날씨 때문에 남쪽으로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아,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laughs> 그게는 지금 굉장히 상공이 높아서 잘 보이진 않는데요. 소리는 잘 들립니다.
자, 이거를 이제 전초를 채취를 해서 말려 가지고 어, 사용을 하는데요. 이 해독, 염증 제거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하열, 각혈, 피오줌 어, 이런 데에도 지혈로 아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대하증이나 설사증, 그리고 담낭질환에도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류머티즘과 습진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뭐 치질, 유선염, 그리고 뭐 이걸 고약을 만들어서도 어, 활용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간 해독에도 아주 어, 굉장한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항염작용도 어, 아주 어, 탁월한 걸로, 그래서 염증을 삭히고 없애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어, 또한 뭐 건선과 같은 이런 피부 상태, 그 안, 그 우리가 발진이라고 하나요? 여드름, 어, 이런 피부 질환에도 염증을 없애고 해독을 한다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어, 이거를 찾아보면 그 아메리카 인디언들도 똑같이 사용을 하고 활용을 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민간에서도 어, 아주 어, 다양하게 활용을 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 어린잎은 이게 나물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지금은 이제 가을에 날이 따뜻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약간 뻣뻣해요. 제가 그 가을에 나온 걸 나물이 가능한지 좀 해봤는데 몇 가지 십자화과는 가능했는데요. 다른 예를 들어 국화과라든가 이런 장미과들은 좀 억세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가을에는 좀 거칠게 자라고 역시 봄에 자란 것이 나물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건 보면은 어린잎은 나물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초를 어 이거는 이제 약용으로 사용할 때는 전초를 사용합니다. 채취를 해서 말려 가지고 어 우려서 드셔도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 있어서 이거를 여름에 또 이 먹으면 그 우리가 설사나 복통 예방에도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새순을 그러니까 묵나물에서 두고 드셔도 되는 걸로 대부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다양한 효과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주의할 점도 있다고 그래요. 그 임신 중이거나 모유 수유 중일 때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것은 이제 아마 그 탄닌이 풍부해서 어, 그게 이제 뭐 간, 신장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이렇게, 이렇게 나온 걸로 제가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어, 혈압 관련해서도 또 이제 이 얘기가 좀 나온 게 있는데요. 어, 그런, 그런 때는 좀 주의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아주 뭐, 어, 강력하게 뭐를 주의한다, 이거보다는 어, 그런 정도로 설명이 되어 있는 거를 어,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기에 있어서 제가 봄에 소개해야 될 걸 가을에 지금 이제 한 번 더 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렇게 어, 씨죠, 씨. 씨가 달려 있고 이제 밑에 새로 나온 모습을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씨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자, 짚신나물 선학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